나는 지금 이 순간 충분히 행복합니다. 감사하는 마음이 매일 나를 더 밝게 만듭니다. 내 안에는 무한한 행복의 씨앗이 있습니다. 작은 순간에서 큰 기쁨을 발견합니다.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합니다. 모든 경험은 나를 성장시키는 소중한 기회입니다. 긍정적인 생각은 행복으로 가는 길을 열어줍니다. 나는 평온함과 만족감을 느낍니다. 오늘 하루도 감사와 사랑으로 가득합니다. 나는 매일 행복을 선택하고 창조합니다.